안녕하세요. 피파클래스 진호입니다. 어제 패치된 뉴택틱 업데이트로 인해 전술 시스템이 초기화되어 많은 분들이 감을 못 잡고 계실 것 같아 갈피를 잡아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이 팀 전술이 아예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수치들이 어떤 것을 뜻하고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수비 부분입니다. 수비 스타일은 총 다섯 가지의 타이틀로 나뉘는데요. 뒤로 물으며 수비하는 후퇴, 적절한 균형을 중시하는 밸런스, 상대의 미스플레이 직후 압박도를 높이는 볼터치 실수 시 압박, 공을 뺏긴 후 바로 라인을 올리는 공 뺏긴 직후 압박, 항상 강한 압박을 가져가는 지속적인 압박이 있습니다. 어떤 포메이션을 쓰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중거리가 강해진 지금 후퇴 스타일은 좋지 않으며 본인의 의도와는 다르게 수비 라인이 조정될 수 있는 볼터치 실수 시 압박은 초보자분들께서 쓰시기에 좋지 않죠. 무난한 수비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밸런스, 반템포 빠른 압박 수비를 지향하시는 분들께는 공 뺏긴 직후 압박, 전체적인 수비 압박이 센 분들께는 지속적인 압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폭입니다. 패치 전 수비 팀 전술의 선수 간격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최종 수비 라인의 간격을 조정하는 수치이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골루트를 막기 까다로워하는지 생각해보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포백 유저는 사에서 육, 파이브백 유저는 삼에서 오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깊이입니다. 수비 라인이 어디에 자리를 잡을지 조정하는 수치인데요. 밸런스만 잡아놓으면 크게 중요하지 않기에 포백 유저는 사에서 육, 파이브백 유저는 삼에서 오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격 부분입니다. 공격의 빌드업 플레이에는 네 가지 타이틀이 있는데요. 박스 부근까지 어떻게 빌드업할지를 결정짓는 타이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풀백과 수미가 축이 되며 천천히 밀고 들어가는 느린 빌드업, 안정성을 기반으로 적절한 침투 또한 간간히 나오는 밸런스, 반대 전환을 극한으로 활용하는 긴 패스, 빠른 패스 템포와 시원한 침투각이 잘 나오는 빠른 빌드업이 있습니다. 오삼이나 사둘둘일일 같은 안정적인 지공 포메를 쓰는 유저분들께는 느린 빌드업이나 밸런스를, 스루나 퍼스트 터치, 논스톱 패스 템포를 사용하는 분들께는 빠른 빌드업을 추천드리며 긴 패스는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폭입니다. 패치 전 공격팀 전술의 크로스 수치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전체적인 빌드업 과정에서 맵을 얼마나 넓게 사용할 것인지 결정짓는 수치입니다. 낮을수록 빠르며 변수 창출에 용이하고 높을수록 느리며 안정적입니다. 빠르게 빌드업 하실 분들은 사에서 오, 천천히 빌드업 하실 분들은 오에서 칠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박스 안쪽 선수입니다. 공격 시 박스 안에 몇 명이 들어갈지 결정짓는 수치인데요. 상황마다 판단이 다를 수밖에 없기에 무난하게 사에서 육 정도를 추천드리며 낮을수록 중거리 각이 잘 나오고 높을수록 박스 안 슛각이 더 잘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코너킥과 프리킥, 팀 성향은 상황마다 즉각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좋다고 보기에 따로 건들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바뀐 팀 전술들을 상세히 알아보았는데요. 개인 전술은 패치 전과 거의 동일하기에 영상으로 다루진 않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댓글 남겨주시면 모든 분들께 직접 답변 드릴 테니 편하게 질문해주세요. 패치 후 추천드리는 포메와 전술에 대해서도 곧 다뤄볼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